안녕하세요. 숙재하고 놀자입니다. 저희 어머니십니다. 엄마도 인사 좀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숙재하고 놀랍니다.
네, 숙재하고 놀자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입니다.
<laughs> 응?
아유, 별걸 다 알아. 별걸 다 알아 그래요.
별거 다해? 자, 오늘은 제가 맨날 골목식당 다른 데만 선전해 주다가 오늘은 저희 어머님 식당 홍보 좀 한번 하러 왔습니다. 괜찮겠죠? 자, 어머님.
골, 골목 식당에 가서 맨날 해주냐?
예, 제가 골목식당에서 네네, 무료로 홍보해 드립니다.
이거, 이거 가지고 와. 야, 가지고 나도 앉아. 우리로?
예.
거기서는 아무것도 안 주고.
좋은 일 하는 거죠. 예?
거기서는 아무것도 안 주고.
예, 좋은 일, 좋은, 여기도 뭐, 어, 그냥 놔도 돼요?
내도 돼. 네, 다 상관없어.
예, 예. 그래요.
먹고.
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왜냐면, 설마 찌개를 옮기는 바람에 카메라 각도도 약간 틀어야 되겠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식사, 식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먹어, 나는 먹어.
오늘은 육군 훈련소 앞에 저희 어머니 식당이 있습니다. 어, 입영하시는 군인들 점심 식사를 요, 그죠? 입영대대 앞에 쭉 있는 식당에서 점심 식사 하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십니다. 저희 어머님 식당 홍보 좀 하러 왔습니다.
식당 오래 했다고 해야지.
네?
식당 오래 했다고 얘기를 해야지.
음, 여기는 월요일하고 목요일 날만 주로.
어머니가 식당 한 지가 언제라고?
아, 알았어요. 그건 천천히 할게요. 여기는 월요일하고 목요일 날 입수하기 때문에 주로 이틀만 영업을 하십니다. 점심 영업을 많이 하시죠. 그죠?
아니요, 다른 때도 해.
그리고 그리고 일반
응, 아침, 저녁.
음 일반 평일날도 월요일, 목요일 말고도 장사를 많이 하시죠. 근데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그때는.
모르겠어.
그죠?
안 해서 없지.
월요일날, 목요일날만 손님이 많습니다. 저 뒤에 식당 메뉴 보이나? 어, 보이네.
그죠?
아, 저 뒤에 보면 메뉴 보이죠? 음.
어머님이 반찬을 다 주로 사서 하는 것보다는 농사를 져서 하시는 게 많죠?
아, 이거 맛있으면 좋겠어.
김장김치도, 김장김치도 배추를 직접 심어서 하시고, 고춧가루하고, 고춧가루는 사네, 그죠?
그래도 한국 국산할 때지.
아, 국산. 제가 우리 직원 형님이 하시는 고추 이번에 백열 근 샀죠?
무주 가서.
네, 무주 가서. 대부분, 어, 뭐 찬거리, 찬 반찬들은 어머님이 농사져서 하는 게 많아요. 큰 것들은 뭐 김치 같은 거, 그러면 음, 쌀은 여기 인근에 있는 방앗간 그래서 저희가 직접 거래하고요. 그래서 모든 재료들이
그다음에 먹게, 먹어도 돼.
예, 맛, 맛이 있습니다. 네, 제가 할게요.
이건 내 여기다 먹어.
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음, 보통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장사를 하시죠?
음.
음, 월요일, 목요일은?
그렇게 해, 그래.
음, 그때는 손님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은 저희 어머니랑 이렇게 조촐하게 먹고 있지만 손님이 많아요. 우리 어머니도 여기 연무대로 오신 지가
이십 몇 년 됐을 거요.
몇 년 됐죠?
이십오 년 될 거요, 그죠?
이십오 년? 어우, 많이 됐네. 그럼 이십오 년을 목요일 장사하신 거냐?
여기서부터 장사해. 오십 년이 넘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총 장사야. 뭐 오십 년 하셨는데, 어, 이제 군부대 앞에서
오래됐지.
한 장사가 상당히 오래되는 거잖아. 야. 얼마 전에 청주에서 제 친구 왔다 갔죠?
응.
아들?
왔다 갔다 팔만 원 맞지.
응.
잘 먹었다, 뭐.
홍어도 있네. 그래서 저랑 친하면 밥값 안 내고 가요. <laughs>
사왔어.
어?
음료수 사왔어.
응. 아, 내가 가서 공짜로 먹으려고 했는데, 친구니까. 아, 그 아들 잘 아는데, 아들 밥 한 끼 사면, 밥, 밥 한 끼 사줘야지 군대 간다는데.
월요일날 한 천팔백 명 정도 오고, 그죠?
저기 다 오는 사람들이 그렇지. 군인 오는 사람이.
그러니까 군대, 군인만, 입, 입대하는 군인만.
입대한 사람들.
그리고 또, 목요일날은 좀 적죠.
약금이하고
목요일날은 천 명이 안 돼, 한 팔백 명?
팔백 명.
팔백 명? 응. 그러니까 월요일날이 많이 들어오고, 목요일날은 그 반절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반절? 좀 넘게 들어오네? 그지? 반절? 반절 좀? 안 되네, 반절. 천팔백 명이 구백 명, 구백 명 정도 해야 되는데요. 팔백 명 정도니까. 그래도, 그때 제가 좀 표현하기를, 저 앞에 있는 도로가 명절날 갔습니다. 명절날. 차 막히는 거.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그러니까, 천팔백 명 곱하기 삼, 삼, 세 명 하면 되지? 세 명? 아, 세 명 더 해야 되겠구나. 보통 엄마, 아빠, 군인 같이 오는데 가족들까지 오니까 한 네 명 정도 되겠네, 네 명.
일곱 명이 친구들 따라오고 그러면 열, 열 명도.
그러니까 네 명, 평균 네 명. 아예 아는 사람도 없으니까. 천팔백 명 곱하기 사 하면 그때 갑자기 이제 인구가 그렇게 많이 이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식당마다 손님이 꽉꽉 찹니다. 막 식당끼리 경쟁도 심합니다. 막 앞에서 서로 손님 한 분이라도 더 가지려고. 면회는 수요일날 면회는 없어진 것 같죠?
화요일, 아, 왜 안 떠줘?
아, 화요일? 옛날 수요일 했잖아요.
아니야.
화요일에 면회 있어요?
그럼, 없어.
응, 그때는 손님 있어요? 없죠.
왜냐면 펜션을 지절에 해갖고 있게.
어. 화요일 날은 그때 이제 보통 어떤 사람들이 면회를 하는 거야?
월요일에 오는 사람들.
월요일 날 온 사람들은 화요일 날 면회한다고요? 어, 훈련 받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그럼.
훈련 받는데 훈련 어, 오늘 들어갔는데 내일 면회하는 거라니까.
아니요, 삼 주째인가.
아, 삼 주째? 이제 훈련 받으러 들어간 삼 주째.
매주 있지, 이제.
음.
매주 가, 월요일날 가니까.
그러니까 매주. 매주 들어왔으니까. 어, 면회 하는데,
펜션으로 가. 주절에 음식 해갖고 오지.
음.
사니까, 사니까.
면회를 하는 건 일 박을 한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 인근 주변에 있는 펜, 펜션들에서 일 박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펜션이 많네.
몇만 개요, 몇만 개.
에?
몇만 개라고.
근데 옛날 뉴스 보면 좀 너무 비싸다고 소문도 난 것 같은데 요즘은 좀 많이 조정이 됐나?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그지? 조정을 해줘야지. 너무 비쌌어, 내가 봐도. 폭리야, 폭리.
칠만 원, 팔만 원이게.
음.
그전에는 십오만 원이지.
음.
저렇게 다 펜션이 저런 게, 저런 준 게.
그러니까 밖에 있는 저 주변에 있는 게 펜션이라 이거지?
지금 촬영 중인데 전화하셨어. 어, 그래요? 예. 내가 바로 전화 드릴게요. 어. 음. 촬영 중에 역광 진영국 형님께서 전화를 하셨습니다. <laughs> 어우, 맛있네. 이 홍어도 엄마가 직접 무친 거잖아.
음.
어. 음. 엄마 일을, 일하시는 분들은 몇 명이에요?
다섯 명.
아, 어, 그럼 목요일 날도 다섯 명이에요?
아, 네 명.
아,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월요일 날은 사람이 많으니까 다섯 명, 음, 목요일 날은 네 명.
그런 소리지.
그래야지 뭐 일이, 일이 그러니까. 아, 오, 아주 그냥 싹싹 긁어 먹었어요. 내가 두 그릇은 다 못 먹고 한 그릇 반 먹었습니다. 아, 두 그릇 먹기도 너무 많네. 음. 매운탕도 칼칼하니 좋네.
음, 집도 괜찮게.
물 먹었으니까 숙재하고 놀자였습니다.